안녕하세요. 꼼지라기수입니다. 어, 이번에는 조금 다른 자수를 놓아보았습니다. 작은 약통에 어, 수를 놓았는데요. 어, 간단한 여행 가실 때 영양제 같은 거 넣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수를 한번 놓아 보았습니다. 일단 이번에 자수를 놓을 때는 좀 기본적인 어, 기법을 이용하여 수를 놓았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손이 많이 여닿는 부분에 닿다 보니까 어, 좀 어, 간단한 자수로 수를 놓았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불리온 스티치로 수를 놓고 있고요. 꽃은 총 세 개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꽃의 가장자리는 나선형으로 어, 스티치를 돌려가면서 놓겠습니다. 제일 마지막 스티치는 어, 안쪽에다가 바늘을 꽂아서 어, 이어지는 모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잎에 수를 놓아 보겠습니다. 립 스티치를 이용을 했고요. 총 세 개의 잎에 수를 놓아 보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에 바늘이 나와서 고리를 걸어 주시고요. 고리 바깥으로 바늘을 넣어 주십니다. 이게 하나의 스티치고요. 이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잎의 가장자리 왼쪽에서 실이 나와서 오른쪽 잎사귀 끝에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 가운데로 바늘을 빼주시고 고리 걸어서 바깥으로 바늘을 넣어 주십니다.
이번에는 플라이 스티치를 이용해서, 어, 가는 줄기에 수를 놓아 보겠습니다. 일단 Y자 형태로 해서 이어지는 스티치입니다. 립 스티치하고 비슷하긴 한데 간격을 좀 넓혀서, 어, 하는 모양입니다. 수 색감은 약간 가을 느낌이 나게 선택을 해보았어요. 간단한 스티치라고 말씀은 드렸는데 그래도 이 조그마한 도안을 완성하는데 꽤 적지 않은 기법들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자수를 하는데 그래도, 어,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법들이니, 어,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자수를 한번 놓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ast on stitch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바늘을 걸어서, 어, 오른손으로 바늘을 잡고 왼손으로 실을 감아서 바늘에 걸어 주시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왼손으로 실을 걸어서 손가락에 걸어서 돌려서 바늘에 실을 걸어 주고 있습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뭐 여러 번 반복해 보시면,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Lazy daisy stitch죠. 어, 자수 기법에 아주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 저는 조그맣게, 어, 하나씩 ip사귀처럼 만들어 보았습니다. French knot stitch를 하고 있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작은, 어, 점을 만들어 줄 때 많이 활용을 하죠. 일단 자수를 완성했으니 이번에는 작은 약통에, 어, 자수 부분을, 원단을 올려서 모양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쪽에 있는 케이스 위에 그 자수 놓은 원단을 좀 조금 더 크게 잘라서 뒷면을 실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어, 당겨서 판판하게 앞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작품 중, 어, 간택을 받은 것들이 저희 엄마네 집에 가게 되는데요. 어, 이 아이도 저희 엄마 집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케이스 위쪽에 순간 접착제를 발라서, 어, 약간만 시간텀을 두고 그 위에 원단을 붙인 윗부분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붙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완성되었습니다. 속에 영양제 몇 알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늘은, 어, 작은 약통, 어, 케이스에 자수를 놓아 보았고요. 어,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작품으로, 다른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